네, 안녕하세요. 김종혁입니다. 자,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네요. 삼월 어, 세 시 사십칠 분. 자, 코인 시장 한번 점검해 볼게요. 주식 시장은 막 폭등해서 난리인데 코인 시장이 좋지 않네요. 자, 요게 여기 보시면 주봉이죠. 주봉, 주봉. 주봉에서 비트가 지금 직전 저점대에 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 라인 보이시죠? 요 라인, 요 라인. 요렇게 딱 걸쳐놨어요. 요게 오일선인데 이십선을 요렇게 벗어났죠. 네, 원래는 얘가 원래는 예, 지난주까지는 좋았어요. 지난주까지는. 그래서 요렇게 골드를 주려고 했는데 요렇게 빼버렸어요. 이 주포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번 토일, 오늘 포함해서 삼 일이 중요한 그런, 어, 날로 판단이 됩니다. 자, 지금, 에, 원래는, 원래는 요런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 요거 주식 차트인데, 자, <clears throat> 요게 지금 비트코인 주봉, 요게 코스피 이백 주봉, 여기 보시면 오일선이 요렇게 올라가고 있죠. 요렇게. 네, 얘도 지난주까지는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갔어요. 올라갔는데 지금 오일선 이탈을 했어요. 여기처럼, 여기처럼 오일선이 이탈을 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렇게 뺄지 뭐 이걸 알 수가 없죠. 그렇죠. 이번 주에 이렇게 꼬리 달아 가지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올려줘야 되겠죠. 그렇게 기대를 안 하면 방법이 없어요. 그 다음 주에 이렇게 빼버리면 이십선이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처럼 주식 차트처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상태가 아직까지는 좋지가 않아요. 네, 지난주까지는 참 좋았는데, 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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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입장이었죠. 요런 입장. 지난주까지. 음, 지난주까지는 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요런 입장이었어요. 그리고 이십선 위에 요렇게 캔들이 요렇게 올라탔죠. 비트가 괜찮았는데, 아무튼 요렇게 <clears throat> 리플 볼게요. 리플. 자, 리플도 주봉이 지금 상태가, 네, 보시면 음, 오일선을 이탈을 했어요. 주봉에서 보시면 여기 오일선이 보이시죠? 요거 요거 오일선 요 지금 저점을 깼어요. 그래서 지금 리플도 음, 상태가. 네, 여기 오른쪽에 요 주식 차트 보시면 요게 이제 오일선, 주봉상 오일선, 오일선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요, 요런 모습이죠. 요런 모습. 그럼 만약에 다음 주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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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오일선이 이렇게 돌리지 않으면, 여기처럼 이렇게 돌리지 않으면 조금 상황이 안 좋아질 수가 있겠죠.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더도 뭐 비트랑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음, 자, 이더 한번 볼게요. 어떤 상황인지. 자, <clears throat> 이더가 안 나오냐? 네, 여기 나왔네요. 이더도 주봉상, 네, 오일선을 지난주까지는 지켜줬는데 여기 깼어요. 이백만 원이네, 정확하게. 지금 직전 저점대에 이렇게 갖다 놨네. 이번 주 토일 사이에 이백만 원까지 올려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위험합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주식시장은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코인은 지금 상태가 그렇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주말 잘 보내시고, 네, 분산 투자, 분산 투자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주봉상 꺾였으니까 코인들, 코인 조심해야 됩니다. 조심. 주봉상 이탈 경보. 자, 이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